Ready go.
그래픽카드 팬이 안 돌아가네? 돌질 않네. 컴퓨터가 꺼진다라. 그래픽카드 팬이 안 돌아가네? 어떡하지? 아니, 메인보드 콘덴서도 터졌고, 파워에는 돌아가고, 팔십육 랜도 돌질 않네. 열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. 피브이엠 구백 디 엠 투. 화면이 아예 안 나오네? 화면이 아예 안 나와. 이공을 꽂아봅시다. 이 칠천이백에 이 기가 랜덤 컴퓨터 자꾸 멈추신다고 그랬잖아요.
네네.
제가 확인해 보니까 두 가지가 문제가 있으시더라고요.
네네.
첫 번째는 그래픽카드 요 팬이 안 돌아가요. 그래가지고 화면이 안 나옵니다. 컴퓨터를 켜도. 두 번째는 요 뒤에 팬이 안 돌아가.
네네네.
이것도 소리 나잖아요.
왜 그런 거예요?
두 개 다 고장났어요.
팬만 두 개 교체해야 되는 거예요, 그럼?
아니요. 이건 그래픽카드를 통째로 교체하셔야 돼요. 이건 화면이 아예 안 나와요.
아, 네네.
그리고 요거는 팬이 안 들어가고.
네.
전화해서 물어봐. 이 증상이었냐고. 중요해. 컴퓨터 새로 사가지고 뭐 본체만 가져왔다는 거예요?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?
새거 산 거래.
산 건데 프로그램이 안 깔려 있었다는 거예요? 말이 안 되잖아. 네, 컴퓨터입니다. 맞으세요? 예, 저희한테 요 컴퓨터 맡겨놓은 거 가신 것 때문에 저희가 물어볼 게 있어서 전화드렸거든요. 여기에 컴퓨터 사셔가지고 가지고 오신 거잖아요. 저희가 켜가지고 해보니까 제일 처음에 애즈락 로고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안 넘어가거든요. 혹시 그 증상 그 집에서도 보셨던 거세요? 어, 이 컴퓨터 조립은 그럼 어디서 하신 거세요? 컴퓨터에 해가지고 저기 그냥 가지고 오신 거예요, 저희한테? 어, 일단 저희가 지금 보니까 애즈락이라는 로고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멈춰버리거든요. 아무것도 안 되고.
마우스 하나만 나오고.
마우스가 어디 나와?
아, 마우스 아니다.
커서만 지금 나오고 멈추는데 잠깐만요. 저희가 한 번만 다시 더 해보고요. 애즈락 로고가 딱 나오시고
백오십일 번.
음, 정상적으로 넘어가네. 아, 요거 저희가 아무래도 잘못 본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정상적으로 넘어가네요. 일단 저희가 해보고 혹시라도 불편한 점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. 죄송해요. 예.
아까는 여러 번 해서 당신 뭐 눌렀어?
아무것도 안 했어. 그냥 아무것도 안 눌렀어.
어?
아까 봐봐요, 양파.
왜?
이거 한줄 해야지. 아, 또 눈물 나오네.
No one.
무심께 시험
얘 성모병원 가. 성모 안 가.
이게 안 꺼.
어. 검사 잘해줘. 왜 오셨어요? 그리고 눈 착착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까지 이렇게 앉아서 삥 돌리면서 앉아서 눈 검사하는 거 다 걸치고 그 다음에 진료실 가. 응, 좋아. 그래서 눈압이, 난 눈압이 세거든. 눈압이 조금 세대. 눈압이 사람 혈압하고 같대. 니 왜 이래? 유에스비 빼고 부팅하니까 이렇게 나왔어요. 유이에프아이 펌웨어 설정을 이거, 이거 누르면 되지? 하드가
음.
아까 하드가 시계 가는 소리가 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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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그리고 지금 하드를 파티션을 나누잖아. 그러면은 파티션 나누는데 계속 포맷하라고 하고 한참 있다가 알에이더블유 있지?
음.
그걸로 변하더라고.
이거 하드 선 케이블 어떻게 연결돼 있나 봐봐요. 그리고 하드 빼고 해봐. 그 부분 얘기해 드려야죠.
지금 상태가요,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지금 하드가 상태가 안 좋거든요. 하드가 시계 바늘 가는 소리가 지금 차칵차칵 차칵 차칵 나요.
에스에스디가요?
아니요, 하드 디스크.
아, 예.
그게 차칵차칵 하드가 그 소리 나면은 마팅 같다는 소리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파티션을 나눠도 파티션이 안 나눠져요.
네. 네.
예, 일단 하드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거 한번 확인해 보라고 하거든요.
네.
에스에스디 전혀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하드가 째깍째깍 소리 난다는 거는 얘가 착착착착 소리 나면은 그게 고장이 났다는 건데 일단 한번 해봐야 돼요.
네. 네.
포맷이 안 돼가지고. 근데 이거 새 거라서 문제가 이상이 있으면은 다시 보내면은 전혀 문제는 안 돼요.
네.
근데 좀 번거롭고 귀찮아서 그렇죠.
네.
지금 하드하고 에스에스디 이거 케이블 하나로 연결을 했거든요. 그렇게 할 경우는 에스에스디 이게 전력이 딸리잖아요. 하나에다가 한 줄에다가 다 꼽았으니까. 일단 지금은 제가 위에 케이블 하나 남으니까 따로 연결 한번 해볼게요.
네.
지금 보시면은 이 한 줄 하나잖아요. 요래 들어갔다 이래 나왔죠.
네.
그거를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. 해보고 가지고 증상이 똑같다 하면은 사장님 여기 컴퓨터 사-, 조립하신데 전화를 해서 파워 좋은 거 써주면 이게 사타 케이블이 세 개로 기본이 두, 두 개 따로 있고 또 하나 더 있어요. 다른 거. 일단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앞에 회는 먼저 놔두고 다 되면은 회는 또 어떻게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. 잘 돼야 되는데. 아까는 이 화면만 뜨고 여기에서는 그냥 카서 커서 조그맣게 하얀 거 그거 전만 하나 보이고 안 되더라고요.
어,
그래서 혹시 하시다가 안 돼가지고 갖고 오시는가 해서 그 증상을 물어본 거예요.
어,
사장님 잠깐만 와서 빨리 들어봐요. 조금 있다가 여기서 짝깍짝깍짝깍 소리 나요. 제가 볼 때는 사장님 이거 전화해가지고 하드만 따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포맷하면은 원래 주 파티션으로 나와야 되거든요.
네,
주 파티션하고 얘랑 엔티에프에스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자꾸 알에이더블유로 나오거든요.
네,
제가 한 번 더 바꿔볼게요.
네,
바꿔봐서
네. 음, 조금 나네요.
찰칵찰칵찰칵 소리 나죠.
네,
이거는 고장이에요. 제가 포맷 한 번 더 하고 해보고 또 똑같은 증상이면 사장님 이거 하드 그냥 보내세요.
네,
일단 지금은 포맷은 됐으니까 지금 에스에스디다가 됐잖아요. 다른 이상이 없어요.
네.
그러면 쓸 수는 있어요. 그 전화해가지고 다 보내야 되냐 아니면은 하드만 빼가 보낼 수 있냐 그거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하드 정상이 아니에요. 이걸 이거 계속 뺑뺑 도는 거 새 거거든요. 새 거면은 이거 원래 금방 돼야 되는데 에스에스디까지 다 이 정도면은 얘가 망가졌다는 거예요.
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.
안 좋아한다고. 왜 누르냐고. 누르지 마. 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 잘라, 잘라.